Everyone is watching, but I still feel so alone, alone, alone. And I've been waiting on a miracle, but by the time it comes, I'll probably be stoned or on my phone. Oh no, now I'm sure that you have got the perfect positive quote to say, but I don't want your optimism today. I just wanna complain. It takes a whole damn hour to afford two gallons, and I'm not doing enough. Another day, another challenge. I woke up one day and the world was cold. Felt like I'm way too young to feel this old. I got a hole in my heart that keeps getting bigger, so I'll try to fill it up by ruining my liver. I'm a poster child, millennial. Feel like I'm way too young to feel this ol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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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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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veryone's invited to this pity party in my head, my head, my head. And I'll cry if I want to, and I want to, but nobody's listening. So I'll just hide away instead.
네, 오늘 경기에서는 강현무 선수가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 나오고 있는 정승원이 돌아온 대구가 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조금 어, 쉽지 않은 상황이 있었는데 어쨌든 어, 다시 백오십 일 조금 넘는 기간 사이에 어, 필드 위로 돌아오게 된 정승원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병근 감독이 경기 전에 정승원 선수의 컨디션 어떠냐고 물어봤을 때 백 퍼센트 아니다. 그리고 이제 어, 본인이 스스로 운동을 하면서 경기력을 끌어올렸지만 그동안 경기에 많이 나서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은 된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 윙백 포지션에서 정승원 선수가 돌아온 것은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에 맞서는 원정팀 대구 선발 라인 또 살펴보겠습니다. 최영은 골키퍼고요. 위에 백 쓰리 김재호, 홍정원, 정태욱, 안영우, 이진용, 세르지뉴, 이용래 그리고 정승원이고요. 전방 쪽에 세징야, 이근호입니다.
전방에서 이근호 선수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세징야 선수와 또 호흡이 점점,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김기동 감독이 공격도 공격인데 실점하지 않는 것도 신경을 많이 어, 쓸 수밖에 없을 거예요.
네. 자, 이렇게 짧은 패스가 계속 들어온단 말이에요.
정승원!
오, 정승원!
크로스바!
정승원의 슈팅이 크로스바를 강타합니다.
와, 네.
자, 보, 예.
뭔가 좀 잔잔한 분위기를 <laughs> 한 번에 깨뜨릴 수 있는 그런 슈팅이었는데 정승원이 돌아왔네요.
예, 본인이 대구의 유니폼을 입고 다시 그라운드로 돌아왔다는 것을 이 슈팅으로 보여줍니다.
네, 와, 네, 엄청난 슈팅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짧은 인사이드 패스들이 빠르게 정확하게 이루어졌던 대구였는데 그 상황 속에서 슈팅 타이밍을 만들었던 대구였었고 또 그 주인공은 정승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골대가 막아냈어요.
네. 팔라시오스 밀고 들어갑니다. 오른쪽으로 연결이 됐어요. 타쉬!
아, 이게 오프사이드예요.
오프사이드네요.
타시. 아, 본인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렇죠.
네, 오늘 경기에서도 그렇게 영향력이 이렇게 크지 않습니다. 현재까지는 타시가.
컨디션을 아직까지 백 퍼센트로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 명의 외국인인데, 오, 정승원의 슈팅이 강했네요.
와, 네, 그렇습니다.
이진용 공 뺏기지 않았죠. 세르지뉴,
어우, 세르지뉴 패스가 오늘 굉장히 좋습니다.
예, 세징야 안 뺏겼어요.
세징야 두 명 달라붙었어요. 오, 흔들리면서 사이 패스!
세련결 정승원 골대 또 맞아.
가운데! 어, 골대! 세르지뉴 들어가지 않습니다.
세르지뉴 왼쪽으로 쏩니다. 정승원은 오늘 경기 두 번째 골대를 때립니다.
아, 잠깐 쉬어야 돼요.
네.
네, 와.
야,
야, 세징야 여기서 흔들어주고 정승원한테 바로 사이 패스. 정승원 과감하게 각도를 없었지만 슈팅! 골대 맞고 흐르는 볼. 야, 이거 근데 골대 맞고 흐르는 볼 너무 강하게 좀 튕겨져 나왔기 때문에 세르지뉴 선수가 정확한 임팩트를 가져가기 어려웠으나 아쉽긴 하죠.
네.
골문이 비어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위쪽으로 뜨고 말았습니다.
네. 와,
자, 위쪽으로 떴던 그 세르지뉴 슈팅 이전의 공격은 세징야부터 굉장히 유려하게 만들어졌는데, 아, 정승원 선수가 크로스바 한번 맞추더니 이번에 골포스도 맞췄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 필드에 복귀한 정승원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승원 선수, 자, 오늘 풀타임을 어, 모두 소화를 했습니다.
네.
일단 고생하셨고요.
네네.
자, 오랜만에 필드에 복귀한 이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이렇게 좀 이렇게 불편한 점도 많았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일단 시즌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인 것 같고, 일단 또 백 경기 잘 그래도 먼저 와서 잘 치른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 힘들지 않으세요? <laughs> 네, 오늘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물론 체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긴 합니다만은.
어, 네, 일단 그래도 최대한 몸을 많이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래도 조금은 그래도 지는 많이 지가 안 나가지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 골대를 두 번 맞췄거든요. 정말 많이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중거리 슈팅이 들어갈 줄 알고 때렸는데 안타깝게 또 골대를 또 맞고 나가가지고 아쉽고, 두 번째 또, 또 일단은 골대 안으로 집중력 있게 때렸는데 또 아쉽게 골대 맞고 나가서 일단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예.
근데 오늘 대구의 대구가 공격을 하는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짧은 패스들이 정확하게 이루어지면서 빠르게 공격을 전개하는 모습이 좀 있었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특별히 뭐 준비를 한 건가요? 오늘 경기를 앞두고.
어, 일단 그래도 경기를 제가 많이 못 뛰었는데 저희 팀 색깔을 좀 빨리 찾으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그 전에 좀 경기력을 많이 봤어요. 경기, 경기 내용을 좀 많이 봐가지고 일단 좀 짧은 패스라도 좀 완벽하게 하고 나가면은 그래도 역습이 좀 잘 풀릴 것 같아가지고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좀 플레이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정승원 선수 오늘 골대를 두 번이나 맞추고 첫 번째도 먼, 어, 중거리 슈팅, 두 번째도 각도는 없었지만 과감하게 선택을 했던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뭔가 좀 멘탈적으로는 좀 많이 힘든 상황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또 준비를 하셨나요? 네, 경기를.
어, 일단 솔직히 솔직한 거는 이제 많이 힘든 것도 많았는데 그래도 옆에서 주위에서 형- 선배들과 이제 후배들이랑 친구들이 많이 도와주고, 그리고 어 이제 사장님과 감독님과 이제 코치, 코치님들이 이제 마음 편하게 해달라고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좀 잘 됐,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 너무 수고하셨고요.
네.
앞으로의 활약 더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I've got the perfect positive thing to say, but I don't want your optimism today. I just wanna complain. It takes a whole damn hour to afford two gallons, and I'm not doing enough. Another day, another challenge. I woke up one day and the world was cold. Felt like I'm way too young to feel this old. I got a hole in my heart that keeps getting bigger, so I'll try to fill it up by rooting in my liver. Keep on trying to do things that require soul. Feel like I'm way too young to feel this ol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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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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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My parents don't get it, and they don't give me enough credit. My friends, I'm broken. I've tried and I can't stop smoking. My fears are growing, and my learning curve is slow. And I got no friends, and I'm broken, I'm broken. It takes a whole damn hour to afford two gallons, and I'm not doing enough. Another day, another challenge. I woke up one day and the world was cold. Felt like I'm way too young to feel this old. I got a hole in my heart That keeps getting bigger, so I'll try to fill it up. I ruin my liver, I'm a poster child millennial. Feel like I'm way too young to feel this ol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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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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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no, I'm a poster child millennial. Felt like I'm way too young to feel this old.